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사 이야기와 함께 돌아온 다파 히스토리 최한나입니다. 2023년 올해가 한미동맹 70주년이죠. 정전협정이 1953년 7월 27일에 맺어지고 이후 1953년 10월 1일에 한미 상호방위조약이 맺어진 지 70년이 지났습니다. 이번에는 6.25 전쟁 때 큰 도움을 줬던 미군과 유엔군들의 희생을 생각하며 장진호 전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장진호 전투는 1950년 11월 27일부터 12월 11일까지 미 해병 제1사단 1만 5천여 명이 함경남도 개마고원의 장진호 부근에서 중국군 7개 사단 12만여 명에 포위되어 전멸의 위기에서 성공적으로 포위망을 뚫고 함흥으로 철수한 작전인데요. 이 작전이 이루어지기에는 정말 많은 분들의 숭고한 희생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살펴보면 6.25 전쟁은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사흘 만에 서울이 함락되고 낙동강 방어선까지 무섭게 밀리게 됩니다. 하지만 9월 15일 맥아더 장군이 이끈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서울을 되찾고 압록강 유역으로 쭉쭉 진격하게 되죠. 하지만 10월 4일 한국전쟁 참전을 결정한 중국군은 유엔군의 평양 탈환 시점인 10월 19일부터 압록강을 넘어오기 시작합니다. 속도가 빠른 중국군은 어느새 미군보다 더 남쪽으로 진군한 거죠. 거기다 엄청난 추위까지 더해져서 장진호 전투기간인 11월 27일부터 12월 11일은 최악의 전투기간이 됩니다. 미 해병 제1사단은 함흥에서 장진군을 거쳐 강계로 이어지는 국도를 따라 진격하다가 중국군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장진호 일대는 우리가 지리 시간에 배우는 개마고원 아래쪽으로 북한에서도 극한지로 유명한 중강진 근처예요. 정말 엄청나게 추운 곳이죠. 지역적으로도 낭림산맥 동쪽에 있어서 희색봉, 아등령, 유린산 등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해발고도 1000m 이상의 고원지대입니다. 이 지역은 10월부터 눈이 내리고 겨울 날씨가 시작되기 때문에 11월은 그냥 한겨울인 셈이죠. 가장 추울 때는 영하 30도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미해병 제1사단의 사단장인 스미스 소장은 겨울철 추위가 닥쳐오자 보급로를 확보하기 위해 하갈우리에 사령부를 설치하고 그곳에 활주로를 만드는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7연대와 제5연대를 유담리 일대로 전진 배치하고 제1연대는 하갈우리와 고토리를 잇는 후방의 보급로를 담당하게 했죠. 장진호 우측의 동하면 신흥리와 후동리 일대에는 알몬드 중장의 명령에 따라 미보병 제7사단 31연대 병력을 중심으로 편성된 페이스 특수임무부대가 미 해병 제1사단을 지원하기 위해 배치되었습니다. 그러자 중국군은 제9병단에 속한 3개의 군단의 병력 12만 명을 장진호 일대로 집중시킵니다.
내륙으로 깊숙이 진출한 미 해병 제1사단의 병력을 제압하면 압록강과 두만강 유역으로 진출한 국군과 미군의 퇴로를 차단해서 공격하려는 계획이었죠. 미 해병 제1사단은 낭림산맥을 넘어가서 서부전선을 담당한 미 제2사단과 한국군 제2군단 등과 청천강 상류 지역에서 연합작전을 벌이기로 계획되어 있었는데요. 11월 24일 덕천과 영원 지역을 담당한 한국군 제2군단이 중국군한테 크게 패하면서 서부전선의 유엔군은 후퇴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연합작전도 실패하고 어찌 보면 고원지대에 고립되어 버린 미해병 제1사단을 11월 27일 밤부터 중국군의 인해 전술로 장진호 일대를 삥 둘러서 에워싸버립니다. 하갈우리, 유담리, 고토리를 잇는 연결도로가 차단되면서 미군은 완전 고립되었고 특히 페이스 특수임무부대의 부대장인 맥클레인 대령마저 전사하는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상황이 급박해지자 미해병 제1사단의 사단장인 스미스 소장이 장진호 일대에 배치된 유엔군 병력에 대해 통합 지휘권을 갖게 되고 유담리에 있는 병력의 일부를 하갈요리로 이동시켜 페이스 특수임무부대를 지원하고 하갈요리와 고토리를 잇는 도로를 회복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유담리에 있는 해병 제5연대와 제7연대도 중국군에 포위되어 병력을 이동시킬 수 없는 상황이었죠. 스미스 소장은 페이스 특수임무부대에게 하갈요리로 집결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11월 29일 영국 해병대의 4.1 특공대 소속인 드라이스데일 중령이 지휘하는 특수임무부대가 29대의 전차와 141대의 차량을 이끌고 고토리에서 하갈요리로 향했지만 매복하고 있던 중국군의 공격을 받아 큰 피해를 입고 일부 병력만 하갈요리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맥아더 장군의 철수 명령이 떨어지고 후퇴하는 상황에서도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어요. 당시의 상황을 증언한 미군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주 참담했습니다. 동상으로 인해 많은 미군들이 죽어나갔고 얼어있는 땅을 팔 수가 없어서 전우의 시신을 쌓아서 그 위에 물을 부어서 임시 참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미군 제1사단이 섬멸되는 과정에서 피해가 많이 생긴 이유는 당시 급하게 북진하느라고 모든 장병에게 동계 피복이 지급되지 못한 상태에서 전사자의 상당수는 정말 얼어서 죽은 상황이 발생했던 거죠. 예전에 어떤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당시를 기억하는 미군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엄청난 추위로 지혈 하나는 끝내줬다고요. 피가 나도 바로 얼어버리는 혹독한 추위 속에서 전투가 진행됐습니다. 미국에서도 진주만 공습 이후 최악의 패전이었다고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중국군의 피해 규모도 컸습니다. 유엔군 사상자는 1만 7천 명인데 비해 중국군의 사상자는 공식적으로 4만 8천 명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장진호 전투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미 해병대 1사단이 보름 동안 사투를 벌이며 버틴 덕분에 다른 부대가 무사히 철수할 수 있었어요.
두만강까지 진출한 국군 부대도 함흥으로 퇴각할 수 있었고 피란인 10만 명을 구출시킨 흥남철수작전으로 이어질 수 있었죠. 당시 흥남철수작전에서 메르디스 빅토리호에는 14,000여 명을 태웠고 그야말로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일으켰죠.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전체 약 30만 명이 철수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장진호 전투의 숭고한 희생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서 부산으로 갈 수 있었던 거죠. 전쟁기념관의 양측 회랑에는 국군 전사자와 유엔군 전사자 약 20만 명의 이름이 새겨진 전사자 명비가 있습니다. 그 명단을 쭉 읽다 보면 정말 마음이 아려오는데요. 엄청나게 다양한 국적의 유엔군들의 이름이 빼곡하게 있습니다. 6.25 전쟁에 참전하여 우리나라를 위해 싸워준 유엔군들의 희생도 꼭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이하여 미군의 희생이 컸던 장진호 전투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당시에 긴박하고 안타까운 상황이 느껴지셨나요? 안타까운 패배의 전투였지만 그럼에도 그 희생이 있었기에 흥남철수작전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듯 잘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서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헌신했던 이들의 노력, 그리고 70년간 이어진 굳건한 안보동맹으로 지금의 대한민국이 더욱 안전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미군뿐만 아니라 한국전쟁에 참여했던 모든 나라의 장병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역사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